안녕하세요. 삶의 지혜를 나누는 건강하게 130세입니다. 오늘 우리는 조금 무겁지만 누구에게나 언젠가는 찾아오는 이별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특히 사랑하는 부모님이나 가족이 노환으로 마지막을 향해 갈 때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임종이 가까워졌을 때 나타나는 신호들을 미리 알고 있다면 당황스러움과 혼란 속에서 허둥대는 대신 사랑하는 사람의 마지막 여정을 조금 더 평온하게 함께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의학적 사실을 바탕으로 임종이 가까워진 어르신에게 나타나는 5가지 신호를 자세히 알아보고 곁에 있는 우리가 무엇을 해줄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이 영상이 사랑하는 이와의 마지막을 준비하는 모든 분들께 작은 위로와 안내가 되기를 바랍니다. 신호 1. 음식과 수분 섭취의 급격한 감소. 첫 번째 신호는 음식과 수분 섭취가 눈에 띄게 줄어드는 것입니다. 우리 눈에는 기력이 없어서 음식을 못 드시는 것처럼 보여 안타깝고 어떻게든 한 숟가락이라도 더 드시게 하고 싶어지죠. 하지만 이것은 신체가 마지막을 준비하며 스스로 에너지 소모를 최소화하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소화 기능이 거의 멈춘 상태에서 억지로 음식을 드시게 하면 오히려 배에 가스가 차거나 구토를 유발해 더 큰 고통을 드릴 수 있습니다. 평소 좋아하시던 음식에도 완전히 흥미를 잃고 고개를 돌리십니다. 물이나 음료수조차 몇 모금 삼키기 힘들어하고 입에 머금고만 계시기도 합니다. 음식을 삼키는 것 자체를 잊어버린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억지로 음식을 권하지 마세요. 대신 입술이 마르지 않도록 젖은 거즈나 면봉으로 입술과 입안을 부드럽게 닦아주세요. 작은 얼음 조각을 입에 넣어드리거나 좋아하시던 주스나 물을 아주 소량만 맛보게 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드셔야 한다는 우리의 욕심보다 편안하게 해드리는 것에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신호 2. 잠자는 시간의 증가와 의식의 변화. 두 번째 신호는 잠자는 시간이 급격히 늘어나는 것입니다. 마치 깊은 잠에 빠진 것처럼 보이고 깨어있는 시간은 점점 짧아집니다. 깨어나시더라도 주변 상황을 잘 인지하지 못하고 멍한 상태로 계실 때가 많습니다. 이는 신체의 대사가 느려지고 뇌로 가는 혈류량이 줄어들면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가족 입장에서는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줄어들어 아쉽고 불안할 수 있습니다. 하루에 8090% 이상을 잠으로 보냅니다. 이름을 부르거나 몸을 흔들어도 반응이 거의 없거나 아주 잠깐 눈을 떴다가 다시 감습니다. 때로는 시간, 장소, 사람을 혼동하는 섬망 증상과 잠이 섞여 나타나기도 합니다. 청각은 마지막까지 남아있는 감각 중 하나라고 합니다. 반응이 없다고 해서 아무것도 듣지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곁을 지키며 손을 부드럽게 잡아주고 평소 좋아하시던 잔잔한 음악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사랑해요, 감사했어요, 이제 편히 쉬셔도 괜찮아요 같은 사랑과 용서, 그리고 이별을 준비하는 말을 차분한 목소리로 계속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목소리가 가장 큰 안정제가 될 수 있습니다.
신호 3. 불규칙한 호흡과 가래 끓는 소리. 세 번째 신호는 호흡의 변화입니다. 아마 가족들이 가장 당황하고 힘들어하는 순간일 수 있습니다. 숨이 갑자기 가빠지거나 반대로 아주 느려지며 때로는 10초 이상 숨을 쉬지 않는 무호흡 상태가 반복되기도 합니다. 또한 목 깊은 곳에서 그르렁, 그르렁 하는 가래 끓는 소리가 들릴 수 있습니다. 이를 임종 가래 death rattle라고 부르는데요. 환자가 고통스러워서 내는 소리가 아니라 침이나 분비물을 삼킬 힘이 없어 기관지에 고이면서 나는 소리입니다. 숨을 한동안 멈췄다가 흐 하고 몰아쉬는 모습, Cheyne-Stokes 호흡. 턱을 벌리고 입으로만 숨을 쉬는 모습. 목에서 뚜렷하게 들리는 가래 끓는 소리. 이 소리가 당사자에게는 큰 고통이 아니라는 점을 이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석션 등으로 억지로 가래를 빼내는 것은 오히려 더 큰 자극과 고통을 줄 수 있습니다. 대신 고개를 옆으로 부드럽게 돌려주거나 베개를 받쳐 상체를 약간 높여주면 분비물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와 호흡이 조금 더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신호 4. 체온 저하와 피부색의 변화. 네 번째 신호는 몸의 체온이 변하는 것입니다. 심장의 기능이 약해지면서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게 되고 심장에서 가장 먼 손끝, 발끝부터 차가워지기 시작합니다. 더 나아가 피부색도 변할 수 있습니다. 혈액이 신체 내부의 중요한 장기들로 집중되면서 손, 발, 무릎 등의 피부가 하얗거나 푸르스름하게 변하고 보라색의 얼룩덜룩한 반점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손과 발이 얼음장처럼 차갑습니다. 무릎이나 팔꿈치 주변 피부가 푸른 빛을 띱니다. 창백한 피부에 보라색 반점이 나타나 대리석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춥다고 느끼실까봐 전기장판이나 뜨거운 핫팩을 사용하는 것은 절대 금물입니다. 감각이 둔해져 심한 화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대신 부드러운 담요를 덮어주시거나 양말을 신겨드리는 것이 좋습니다. 무엇보다 여러분의 따뜻한 손으로 차가워진 손과 발을 부드럽게 마사지하며 체온을 나누는 것이 가장 큰 위로가 됩니다. 신호 5. 정신적 정서적 변화와 회광반조. 마지막 다섯 번째 신호는 정신적, 정서적 변화입니다. 갑자기 불안해하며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을 하거나 허공에 대고 손짓을 하기도 합니다. 이미 세상을 떠난 부모님이나 친구를 만나고 왔다고 이야기하는 등 현실과 다른 세계를 오가는 듯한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주 특별한 순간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바로 회광반조 또는 terminal lucidity, terminal lucidity라고 불리는 현상인데요. 의식이 없던 분이 갑자기 정신이 명료해져서 가족들을 알아보고 평소처럼 농담을 건네거나 명확하게 유언을 남기는 순간입니다. 이는 마치 촛불이 꺼지기 직전 마지막으로 환하게 타오르는 것과 같습니다. 이 기적 같은 시간을 마지막 작별 인사를 나누는 소중한 기회로 삼으시면 좋겠습니다.
환각이나 섬망 증상을 보이실 때 그건 사실이 아니에요 라고 부정하거나 고치려 하지 마세요. 대신 아, 그러셨군요. 누가 보고 싶으셨어요? 라고 부드럽게 응대하며 불안한 마음을 공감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회광반조의 순간이 찾아온다면 당황하지 말고 그 마지막 대화에 집중하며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온전히 전하세요. 오늘 알아본 5가지 신호는 삶의 여정이 존엄하게 마무리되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이 신호들을 이해하는 것은 우리가 느끼는 두려움을 줄여주고 사랑하는 사람의 마지막을 더 평온하게 함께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마지막 순간까지 사랑하는 사람이 혼자가 아니라는 느낌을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손길, 다정한 목소리, 그리고 함께하는 시간이 그 어떤 의학적 처치보다 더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별은 슬프지만 아름다운 마무리는 남은 이들에게도 깊은 위안을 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건강하게 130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